치매에 걸린 아버지를 중심으로 가족이 겪는 갈등과 극복, 그리고 지혜로운 돌봄 방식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사랑으로 보듬는 시간, 우리 아버지 이야기. 당신 그 사람 누구야? 왜 자꾸 우리 집에 와서 밥을 먹어? 왜 남의 집에서 밥을 먹냐고. 아버지는 치매에 걸리신 이후에 그 너그러우셨던 성품이 옹졸하고 까탈스러운 성품으로 바뀌셨다. 어머니는 익숙한 듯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내쉬었다. 아버지는 치매 판정을 받은 지 벌써 1년째였다. 언젠가부터는 가족을 헷갈려 하기 시작했고 그마저도 시간이 지나자 낯선 이로 받아들였다. 가장 힘든 건 어머니였다. 59해를 함께 살아온 남편이었건만 이제는 남처럼 낯설게 자신을 바라보는 이가 되어버렸다. 딸 건영과 아들 주호는 한 달에 한두 번씩 고향집을 찾았다. 처음에는 서로 번갈아 내려오며 도우려 했지만 두 사람 모두 바쁜 삶 속에서 그마저도 점점 뜸해졌다. 그래서 늘 마음이 무겁고 편치 않았다. 어머니는 말없이 모든 것을 감당하셨다. 낮에는 아버지를 데리고 근처 공원을 산책도 하고 간단한 운동도 하셨다. 저녁이면 밥을 떠먹이고 약을 챙겨주셨다. 밤이 되면 아버지는 잠에서 깨어 어머니, 어머니 어디 있어? 하며 소리를 질렀고 어머니는 부스스한 눈으로 일어나 그의 손을 꼭 잡아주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고가 일어났다. 아버지가 주방에서 혼자 라면을 끓이려다 불을 꺼두지 않고 나간 것이다. 냄비는 까맣게 타버렸고 어머니는 연기에 질식해 병원으로 실려갔다. 그제야 자식들은 심각성을 깨달았다. 엄마, 이젠 시설을 알아보자. 이렇게는 더 못 버텨. 맞아. 전문기관에 모시는 게 아버지를 위한 길이야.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그 사람이 아직도 내 이름을 부를 땐 그 눈에 온기가 있어. 그 눈빛 하나 때문에 내가 사는 거야. 딸 건영은 눈물을 삼켰다. 엄마의 말엔 단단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주호가 조심스럽게 제안했다. 그럼 우리가 도와줄게. 주중에 요양보호사를 구하고 주말엔 우리가 번갈아 내려올게. 이젠 혼자 버티게 하지 않을게, 엄마. 그날부터 가족은 돌봄 계획표를 만들었다. 월수금 오전엔 요양보호사가 방문했고 화목 오후엔 건영이 영상통화를 하며 아버지의 상태를 점검했다. 주말이면 주호가 내려와 아버지와 함께 앨범을 보며 이야기를 나눴다. 이게 누군지 아세요? 이게 우리 애기 주호 아니야? 맞아요, 아빠. 아버지는 눈을 찌푸리며 웃었다. 그 미소 하나에 주호는 가슴이 저려왔다.
어머니도 변했다. 지역 치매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가족 간병인 교육에 참여했고 회상치료도 배웠다. 아버지가 좋아하던 옛 노래를 들려주면 가끔 따라 흥얼거렸다. 누군가에겐 사소한 진전이지만 어머니에겐 그 무엇보다 큰 기적이었다. 거실엔 화이트보드가 하나 생겼다. 거기엔 매일 아침 아버지를 위한 메모가 쓰였다. 오늘은 맑아요. 점심엔 된장찌개. 영자 아내 이름은 옆방에 있어요. 걱정 말아요. 아버지는 그 메모를 몇 번이고 읽었다. 때로는 무표정했지만 가끔은 영자 우리 영자 하며 어머니를 찾았다. 계절이 바뀌고 어느 봄날 아버지는 휠체어에 앉아 베란다를 바라보며 말했다. 여긴 참 따뜻하네. 우리 여기가 어디지? 당신이 평생 일하고 애 키우고 나랑 당신이랑 얘들과 너무너무 행복하게 살았던 집이지. 어머니가 대답했다. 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조용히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이 손 참 익숙하네. 한숨을 쉬시며 아버지는 아주 잠깐 동안 슬픈 눈빛을 띠셨다. 그날 밤 건영은 일기장에 이렇게 썼다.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남는다. 우리 가족은 오늘도 그 사랑을 붙잡고 있다. 끝. 이 이야기는 치매 가족을 돌보는 현실적인 고통과 감정을 담으면서 가족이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고 따뜻한 관계를 회복해가는 여정을 보여줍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도 사랑과 지혜는 여전히 길을 만든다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